구경, 관람. 구경은 진지하게 보지 않아요. 그냥 재미로 한번 보는 거예요. 시장을 구경해요. 관광지를 구경해요. 이렇게 둘러보다, 진지하게 보지 않고 그냥 보다 이런 뜻이에요. 관람. 관람은 조금 더 형식이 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들어갈 때 입장권, 돈 내는 곳 많이 있어요. 미술관을 관람하다, 콘서트를 관람하다. 그래서 조금 더 진지하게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시장 관람하다 안 돼요. 미술관을 구경하다 괜찮아요. 하지만 그거는 어디 한번 볼까? 건물이 어떤지, 분위기 어떤지 한번 둘러볼까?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구경하다, 관람하다 이런 차이가 있어요. 여러분, 구경하다, 관람하다 예시 만들어서 댓글에 달아주세요. 안녕.